안녕하세요, 메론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옆에는 론박사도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번엔 얼음 깨기를 해볼 거예요.
네.
얼음을
깨봅시다.
뚜른.
뚜른.
자, 이걸 얼음을 뒤집어서 해볼게요.
네.
얼음을 미리 녹였거든요.
얼음을 얼마나 얼렸나요?
한 일주 정도 올렸어요.
네. 일주일 정도 올렸어요.
네, 요거.
그래서 꽝꽝 얼었겠네요.
저!
헉, 네.
이게 이거 봐봐요. 여기 빨개졌죠?
네.
손이 빨개지니까 조심하세요.
네.
이거 너무 차가워서 일주 정도 얼리면 아주 차갑거든요.
네.
그러니까 동상 입을 수도 있으니까 좀 뜨거운 물로 열 좀 식히세요.
네. 네. 네.
전 근데 아무 상관없습니다.
네.
자,
한번 깨보실까요?
한번 깨보실까요? 전 이걸로 사용할 겁니다.
헉, 이게 뭔가요?
이건 그거 이거 있잖아요.
네.
이거 이렇게 목 하는 거.
안마하는 건가요?
이제 자, 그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강력하게 한번 깨주세요. 스트레스 날려주세요.
스트레스 빡!
헉!
네, 자, 총 이게 몇 개죠?
와우. 총 3개.
3개. 세 조각이 있습니다.
네.
요걸 깨볼게요, 한번.
네.
조그만 거.
우와, 이거는 완벽하게 깨졌고요.
조그만 거 깰 거예요. 자, 그럼 요거.
네, 스트레스 날려주세요.
스트레스. 아,
우와. 더 박살날 수 있도록 힘을 줘야 할 것 같습니다. 메론 박사님.
박살나게.
네. 우와.
아!
여기 도망왔네요.
도망을 왔네요.
네.
자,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와, 좀 깨졌고요. <gasps> 정말 잘 깨셨군요.
닦겠습니다.
스트레스가 평소에 많으셨나봐요.
자, 그럼 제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메론 박사님은 어떤 부분이 제일 스트레스 받으시나요?
여기요.
욕?
아니, 여기요.
욕이요? <laughs> 아니, 평상시 일상에서 제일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욕이요?
아, 여기요.
우와, 스트레스가 풀리는 기분입니다.
아,
그쵸?
네. 아.
학교 다니는 게 스트레스 받으셨나봐요.
아이고, 설마.
설마? 와, 정말 씩씩하세요. 자. 우와, 박살을 냈습니다.
아까 전에 이거 얼음 한 조각이 이렇게 날아갔어요.
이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한번 스트레스 폭파!
쥐처럼 날아갔어요.
우와!
네. 한 번 더 있죠?
네.
와, 조준도 잘 맞추시네요.
마지막.
마지막. 어이? 우와, 이제 완전히 깨졌습니다.
조준을 잘 맞춘다면서. 그럼!
우리 메론 박사님의 스트레스가 다 풀렸나요?
네.
네.
자, 그럼 얼음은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얼음은 어떻게 치우냐?
네.
한 곳에 얼음을 모아요.
네.
그 다음에 그 컵에 담습니다.
컵에 안 담아도 되는데.
컵에
네.
촬영을 찍고 있어서 어딘지 모르겠네요. 아, 이게 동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렇게 손이 빨갛단 말이에요. 자, 제가 촬영을 찍고 있어서 어딘지가 모르겠어요. 자, 일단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